2024년형 삼성 에어컨이에요. 요게 신상인데 올해 내년에는 신상이 나올 계획이 없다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끝까지 삼성 기사분이 이렇게 깔끔하게 설치를 해주세요. 근데 요게 이제 창문형 에어컨을 설치하면 단점이 여러분, 이렇게 뭐 블라인드를 하셨거나 커튼을 하셨으면 여기 창틀 옆에 공간이 비잖아요. 해가 들어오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커튼을 이렇게 세 개로, 세 폭으로 나눠서 했어요. 그래서 여기 중간에 해가 들어오는 거를 좀 막아주게끔 커튼 세 폭을 했어요. 블라인드는 안 내려옵니다. 그래서 커튼을 해주셔야 돼요. 자, 에어컨 한번 켜볼게요. 이렇게 소리가 나면서, 그리고 주의하실 점은 뒤쪽에 창문을 꼭 열어두셔야 돼요. 이게 창문을 닫아두면 잘못하면은 창문이 파손이 된답니다. 열을 받아서. 그래서 이렇게 창문 꼭 닫아두시고 이렇게 켜주시면 소리, 소음 정도 들리세요? 이 정도 소음. 그리고 리모컨이 있어요. 리모컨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 뭐 저소음 모드도 있고 무풍 모드도 있는데 사실 이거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. 그 리모컨을 이렇게 옆에다가 붙여두시면 되고, 그리고 삼성이 요거를 줘요. 이게 틈이 알게 모르게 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열이 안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창틀 고정하는 장치예요. 쉽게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어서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날은 얘를 빼서 이제 뒷창문을 닫아줄 수 있어요. 그리고 비가 많이 올 때는 창문을 닫아주라고 하더라고요. 그게 좋대요. 닫아주는 게 좋대요. 아무리 실외 뭐 이 창문형 에어컨이지만 닫아주는 게 좋다고 하고, 요게 쉽게 뭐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기 때문에 편하더라고요. 이게 뭐 어렵게 뭐 잠그고 이게 아니라서 이렇게 그래서 빼면 되고 다시 끼우면 되고, 요거를 주세요. 그래서 단단하게 이렇게 고정을 하게끔, 얘가 알게 모르게 좀 틈이 있어요. 지금 제가 다 막아놨는데 이런 쪽으로 해서 틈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여기 실리콘 그 테이프 있잖아요. 그걸 이렇게 요거 이런 거 이런 거 다 막아놨어요. 안 들어오게, 열기가 안 들어오게 이렇게 막아놨고, 저는 지금 꺼서 그런데 여기 1% 보이시죠? 에어컨을 끄게 되면 얘가 자동으로 필터를 말려주는 그런 기능이 있대요. 그래서 곰팡이가 피지 않게 말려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이렇게 스위치를 뺀다거나 코드를 뺀다거나 그러면은 안에 곰팡이가 생길 수 있대요. 지금 얘가 지금 이렇게 꺼지면서 말리는 기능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갑자기 코드를 빼지 마시고 그대로 두셔야 돼요. 요렇게 얘가 다 되면은 자동으로 이 덮개가 덮이면서 꺼집니다.
요게 2024년 신상이고 내년에는 삼성은 새로운 디자인은 안 나온다고 하고 LG는 더 비싸더라고요. 제가 백화점에 가봤는데 더 비싸요. 이게 제가 백화점 구매를 했는 건데 LG 너무 비싸서 얘보다 한 20만원 정도 더 비싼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뭐 AS 괜찮고 삼성이, 그래서 삼성 샀어요.